꼬마 아가씨 너무 집에서 뭐해요?
제 집인데요? <laughs> 어?
아, 그래요?
너무 큰 거 아니야? 이렇게 이, 이런 건 좀 너무 시-, 그건가? 질긴가? 요즘에?
아니, 꽃, 안- 꽃만 안 폈으면 괜찮아요.
이 봐봐요. 꽃 벌써 폈어요.
어, 그런 건 냅둬야지.
아, 그니까 냉이가 이제 얼마 못 먹겠다.
응. 이제 거의 끝나간다고 봐야죠.
응. 그니까 진짜 개, 냉이는 지금 먹는 게 아니고 겨울에, 가을부터 어, 초, 초봄에 먹는 것 같아요.
응, 응.
아, 오빠, 내 얼굴만 하네?
진짜 얼굴만. <laughs> 담장 밑에라서,
응. 여기 봐봐, 핀 거 많아. 여기도 폈어.
음, 흰 건 캐지 말고.
아니, 냉이가 이렇게 많았었나? 우리 집에?
마늘 내가 키운 거잖아요.
진짜, 그나마 키웠단 소리는 잘도 하네.
제가 키운 게 맞으니까 그러죠.
이 냉이는 그냥 씨가 날라와서 된 거죠.
여기는
이게 묵은 밭에 많잖아요.
제가 냉이만 키우는 줄 알아요?
아, 이거 쏙 폈다, 조금.
제가 냉이만 키우는 줄 알아요?
그럼.
민들레도 키워요.
민들레, 맞아. 요 지금, 지금 민들레 또 먹기 좋을 때죠. 꽃 피기 전에.
자, 그럼 민들레 옆에 있는 거 민들레 캐요.
어디? 이거?
응.
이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 캐요.
이거? 이거?
응.
아,
민들레하고 냉이하고 구별할 수 있겠어요?
그지. 이게 민들레인지 몰랐네. 처음.
옆에도 있어요.
요거?
응.
아하. 어, 이거 올라오는데? 꽃?
꽃이 벌써 올라와?
응.
냅둬요, 금목에.
이거 냅둬요? 요거?
그놈, 응.
냉이도 겉절이 먹으면 맛있대요.
지금 그거 민들레라고 했잖아요.
아, <laughs> 아, 이거 민들레.
응. 민들레, 냉이, 뭐, 그 엉겅퀴 다.
아, 뿌리가 내가 그거 해버렸다.
응, 괜찮아요.
근데 이게 연한가?
하얀 민들레일걸요, 그거?
하얀 민들레?
응.
그럼 캐면 하얀 민들레가 이- 그건데? 귀한데? 아, 좀 달라요?
그래가지고, 그, 그, 음, 민들레, 예, 예, 톱니가 달라요.
이거가? 하얀 민들레하고 노란 민들레하고? 음, 톱니가.
그걸 톱니라고 해야겠죠? 예.
이 냉이다. 이 냉이다. 이 냉이잖아. 저녁에는 냉이 반찬하고 민들레 반찬 할 거예요.
냉이는, 냉이는 데쳐가지고 무치고,
무, 데쳐가지고 초무침해서 먹을 거고, 민들레는 겉절이 해서 먹을 거고.
음.
현아 뭐해요? 현아, 현아 뭐해? 엄마 봐야지. 엄마 궁금한데?
대답을
대답을 안 하고. 오춘기냐? 묵묵히 일을 하는 우리 현이.
오친기.
아유, 힘 좋다. <laughs> 뭘 째려 엄마를. 아이, 힘 좋아.
됐어, 이제 그만 파도 돼.
땅 파는데 필 받았어. 어, 무슨 나무예요?
앵두나무입니다.
아빠 그거 내, 내가 심을래.
어, 현이가 심어.
아, 아까 시장에서 산 물앵두나무입니다.
뭐?
<laughs>
아, 그렇게 심으려고?
현아, 현아,
그렇게 심을 거야?
응.
현아, 뿌리를 심어야 돼, 뿌리를.
응. 뭐?
어.
어.
<laughs>
<laughs> 자,
진짜.
이제 흙을 덮어야 돼요.
아빠 내가, 아빠 아빠가 들고 있어. 내가 할래.
어, 그래.
그 고사리 손으로 하면 언제 해? 날밤 새겠네.
아빠,
응? 아, 발로?
발로?
아, 돌을 치우는구나.
아빠 내가 하려고 했다고.
알았어, 현이가 해.
아빠, 아빠는 하지 마.
아빠도 해야지.
내가 할래.
현이가 하는데 아빠도 좀 하게 해줘.
자, 이렇게 심으면 끝?
그리고 물 줘야지.
끝인가요? 아, 물 주면 끝?
응.
아하, 아, 쉽네요. 어렵진 않네요.
예.
아, 현이가 도와주니까 금방 하는구나.
현이가 다 팠지 뭐.
어, 그렇구나. 오. 이거 현이 나무로 할까?
어.
어, 현이 나무야, 이거. 물앵두나무.
물, 물 떠와라, 현아. 이제.
엄마, 이거 나 봐봐.
음. 어, 물 줘요.
물 주자. 현이 이쪽에서 줘.
아빠 내, 내가?
어.
됐어?
어, 아빠는 이쪽.
아빠 이렇게 되는데?
아니, 거기다 말고 이쪽에 줘. 나무한테 줘야지.
아, 이거?
응.
아빠, 계속 쓰고 있어?
응. 응.
아빠, 아빠는 다 안 썼네?
응.
현아! 현아! 이 무슨 나무라고 했죠?
앵두나무.
물앵두나무, 현이나무야. 알겠지? 현이 잘 키워야 돼.
응, 응. 엄마, 앵두가 복숭아 맞지?
에이. 복숭아하고, 아, 다른데.
작은 복숭아라고 해.
아, 작은 복숭아야. 낙엽아. 현아, 낙엽이 한번 쓰다듬어 줘봐.
이제 호두나무, 호두나무 심으러 가자.
호두나무?
응.
여보,
<laughs> 낙엽아, 너 신발 좀 물고 다니지 마라, 요놈아.
응? 난 여기 거라고.
어, 파.
아빠 여기까지 봐버렸는데, 여기?
여기까지 파버렸어? 그럼 아빠도 좀 팔게.
아, 여기 땅이 넓어야 되니까 여기 빨리 파야 되잖아. 아빠, 조금만 가봐. 나, 내가 뿌게, 이제.
어.
어, 왜?
오, 돌이 걸렸다.
아빠, 이제 바꿔.
바꿔?
아빠, 이거는 내가 뿌.
바로 바위 놓고?
바로 바위예요? 아, 여긴 진짜 <laughs> 흙만 파면 바위가 나와가지고.
아빠, 같이 파라. 왜 아빠만 파?
바위 위에다 심을 수도 없잖아.
바위에다?
어?
그러면 여기에다, 그러면, 그러면,
여기는 바위가 너무 커서 안 된대. 그 옆자리로 옮겼어요.
아,
다시 여기를 파기 시작해야 돼. 하나. 여기를.
어디?
여기를 파야 돼. 저기는 바위가 너무 커서 못한대.
나도 여기 파.
응, 파기 시작했어.
응.
낙엽아!
아빠, 여기 아니잖아.
어디가? 낙엽아, 이리 와.
근데 바위가 안에 있는데?
어디가?
괜찮아.
안 깨워줘.
이렇게 해서 이게 묻으면 돼.
짜잔짜잔짠.
아, 아빠, 내, 내가 할래. 아빠,
이거 해.
해.
아빠, 여기 말,
뭐든지 자기가 한다는 우리 다섯 살 현이입니다. <laughs> 자, 이제 호두나무를 심을 거예요.
이쪽은 현이가 해. 이쪽은 아빠가 할게.
쟤는 누구야?
예?
응. 이름이 뭐니?
미야.
어?
미야.
미야? 너 거기 똥 싸고 있니?
어, 똥 싸고 있는데?
어메. 이, 뭐, 너 똥 싸라고 마련해 놓는데 아닌데.
아, 똥냄새!
아이. <laughs> 자, 얼른 해. 아빠가 다 한다.
아, 똥냄새, 이 자식.
아, 아.
자, 옆에 지금 비 오는 소리 아니고요. 자, 물소리입니다. 지금 요 며칠 비가 와서, 어, 계곡에 물이 졸졸졸졸, 졸졸졸이 아니네. 어, 줄줄줄줄 흐르고 있어. <laughs> 짜자자잔. 근데 아직 더 와야 돼요. 다다다단. 자, 호두나무도 심었으니까 물을 줘야겠지. 아, 여기 또 해가 지나, 해가 넘어가니까 또 춥네요. 아깐 따뜻했는데. 현이는 도와주는 거? 맞는 거?
자. 현아, 그럼 물 안 떠지는데? 너 오줌 말았구나. 어. 현이 오줌 말았대요.
시타임?
슈타임? 어, 그렇게 눌러야지 들어가지.
아빠,
어.
물 주는 걸로 마무리. 이건 누구 나무로 할까?
이거?
응.
이거 엄마 나무?
엄마 나무로 할까? 그래, 그럼.
아니, 아니, 아빠 나무.
아빠 나무로 하자, 그럼.